알고 보면 삼 학년 중에서 도서관을 가장 많이 이용한 독서왕이랍니다. 요즘 푹 빠진 책은 별자리와 종이접기 책.
책 두 개 다 반납했어요.
두 권.
네.
제 몸만한 책 두 권에 세상 든든해졌습니다.
책을 많이 읽으면 나중에 커서 사람들을 구할 수 있다고 들어서 이것 때문에 도와주고 뭐 코로나 없어지게 할 거예요.
삼 학년 일반의 평화로운 쉬는 시간.
상감 알아.
그래도 먹을 수도 있어.
메갈로돈도 먹을 수 있어.
그런데 여자아이들 사이에서 평화를 깨는 싸늘한 기운이 감돕니다. 결국 선생님께 도움을 요청한 니콜. 선생님은 통역을 위해 티무르를 부릅니다.
어, 지금 니콜이 지금 서운해하고 있는 것 같거든?
네?
어떤 생각이 좀 들어봐서 이야기 좀 해줄래?
Николь, у тебя сейчас что из-за того, что Инна тебя...
Я, короче, я ее зову, зову, она молчит, меня просто поворачивается, смотрит, а потом поворачивается обратно.
Почему?
Я ее зову, зову, она это...
У тебя какое настроение было, я спрашиваю.
Плохое.
티무르, 어, 니콜 무슨 생각이래?
아,
Уже стало плохое.
음, 이제는 기분이 나쁘대요.
니콜은 기분이 나쁘다고?
네.
그 인나가 대답을 안 해서?
네. Она меня прям умоляет идти с ней, хоть из-за этого мы и опаздываем.
단단히 화가 난 두 아이 사이에서 진땀 빼는 선생님, 그리고 또 한 사람 티무르.
За нее.
두 여자 사이에서 새우등 제대로 터지는 중입니다. 반 친구들도 눈치만 살피는데요.
И вы должны друг другу это, развеселить.
어.
Я сейчас вас развеселю.
Не, я не пойду с ней больше.
니콜 그럴 수 있어?
안, 안 간대요, 인나라는 이제.
Надоело опаздывать.
선생님과 티무르의 애타는 노력에도 합의점을 찾지 못한 두 사람. 어쩐지 쉽게 풀릴 것 같지가 않습니다.
Кстати, Нику... Инна, иди-ка сюда. Всё.
그렇게 다시 수업은 시작됐는데 티무르의 마음은 콩밭에 영 집중할 수가 없는데요.
Смотри, смотри, как я вам показываю. Инна, так вы будете с друг другом дружить с Николь? А?
А? Да? Да. Все, будешь дружить с ней? Николь, будешь с ней дружить? Николь, будешь с ней дружить? Николь, Инна, Николь, Инна, вы заново потом с учителем будете разговаривать.
어쩌다 보니 두 여자의 뒤만 졸졸 따라다니는 신세가 됐습니다.
거의 다 됐네. 이 정도면 되냐?
통역할 때 기분이 어때요?
보통이랑 보통이랑 좋아하는 거랑 가운데.
왜요?
말 안 들을 때. 니콜이랑 인나한테는 안 고마울 것 같은데. 선생님은 고마워하고.
결국 울음이 터진 티무르.
어, 티무르 힘들어요?
친구들의 다툼에 혼자 가슴앓이가 컸던 것 같습니다. 티무르에게만 큰 짐을 지우기엔 선생님도 마음이 편치 않은데요.
어,
결국 선생님은 이중언어 선생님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아침에 둘이 같이 오다가 어떻게 해주면은 니콜이랑 다시 친하게 지낼 수 있을지 좀 여쭤봐 주실래요?
А может, вы хотите сказать, как можно эту ситуацию разрешить, чтобы вы не ругались, чтобы нормально?
Мы не ругаемся, мы
Вообще я не хочу дружить.
내일은, 내일은 한번 따로따로 등교를 해봐. 니콜은 집이 머니까 조금 늦게 와도 선생님이 이해해 줄게.
Если ты опаздываешь, учитель не будет тебя ругать.
이제야 조금 마음이 풀린 니콜과 인나.
감사합니다, 선생님. 어, 내일 또 이야기해보자.
어떻게 보면 아이들의 흔한 다툼일 텐데 이곳에선 조금 복잡할 때가 많습니다.